이거 대단하고 일부 똥도 나오고 이게 다른 거예요.
앞에 나와주십시오.
이게 봐요. 아, 이게
다 지났어요, 앞뒤로. 앞에 조금.
그 뒤에 있는데.
아, 뒤에 어디요? 그냥 그렇게 하잖아요.
포항면
안 좋아.
왕수천에
조심하세요.
저희가
네.
피해가
왕수천이 저희는 남양주를 지나가는데 지난번 홍수에 많이 왔고 남양주로 배를 많이 안 하면서 이게 왕수천에 막 범람하면서 엄청난 피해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원상복구해도 나중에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다시 재생복구를 하지 않으면
그리고
남양주
지난번에 이거를 이렇게 국정사다 보니까 수영과 진단하는 그냥 다 그래서 여기를 선수가 어, 소화시하고 여기가 다만 게임이라고 소규모 요 어떤 정도 이렇게 남아서 어떤 때문에 이런 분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그 피해를 해결하는 게 나눠
이게, 이게 엄청난 건데,
이게 뭐 이렇게 막
이게 여기에 지금 걸려 있어요.
아, 나가지고
이게 지금 나무가 쭉 내려와서 여기 걸린 거예요.
네, 여기 올라가다가 그 대공사랑 갈라지는 그 부분마다
조금 내가
이런, 이런
산사태가 떨어지는 나무들이 여기로 다 걸려서 그래서 위에서
위에도 걸리고, 위에도 이제
네, 다 끄집어내고 처리하기 위해서.
여기 여기
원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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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일 내가 삼 년
오면서 보니까 여기에도
네,
네, 거기가
이게 왕, 왕,
왕, 이제 여기가 용서선수, 설산선수 발언에서 남양주가 오십일 퍼센트 정도인데, 총 이번에 피해를 내면 칠 퍼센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피해를 분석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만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 여기서 물러내려가면 남양주가 이렇게 나가고 여기까지
다리 여 다리 이렇게 다시 그러면 산사태가 나서 이렇게 떠내려와서 그냥
학교 경기과학의 왕복선 위에서 하나씩 올라오는데 위하고 남양주 오른쪽 사이에 왕복선도 북부와 더 있거든요.
지금은 상당히 같은데.
남양주 경계에서 조금 지역은 그 계획이 하나도 없어요.
예, 카메라. 매년 일 년 단위가 그래서 국제지역이라는 것을 법과 단체 정도에서 완벽하게 이걸 해놓지 않으면 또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
그러니까 추후에 복구 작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피해가 끝나고 나서 이거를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런 보편적인 대응을
예선 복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개선 활동을
그 왕복선은 전에 왕복 신도시가 또 준비되어 있어서 그렇게 안 하고 엄청난 문제들이 피해가 발생하는 범람하고.
네. 이런 지역에 참 이렇게 내려오는 난 내려오지 않을까 보는 거죠. 빨리
그 설화도 많았는데 설화값은
음.
억대기는 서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십억이 넘게 나오는데 이것을 서로
그래도 다행히도 그 자연학교에서 국가 특별 재난지역으로 이 지역을 포함을 시켜줘서 그나마 다행이단 말이에요.
응? 백십만 원, 우리 백십만
만약 이게 안 됐으면 포천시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원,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 그렇게 계획을 해서 어, 하는데, 어, 이 포천시가 전체 국가 재난 특별지역이라는데 서울시 한 일 점 사 배가 넓은 지역입니다.
십억 가지고 여기 나오려면 몇십억.
여기 말고도 곳곳에 피해를 많이 입었는데 지금 국가에서 정부에서 내려오는 그 예산 사업하고는 뭐가 많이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지금 이렇게 조금 조금 이런 정책을 가지고
저희가 작년에도 눈물 나가지고 근데 이게 좀 눈이 때문에 매년 이게 바뀌게 돼요. 그리고 피해가 다시 그래서 지금 여기에도 매년 공복도 뭐 하고 또 개발방식으로 개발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매년
어, 또, 또 말씀드리고, 여기가 이제 피해를 국가 재난 특별지역 국가가 보면은 전국이 오법상으로 해갖고 또 어떨까 특별 재난지역 두 개가 있어요. 그것도 보니까 그 빠진 지역이 있어요. 행정 단위로 듣다 보니까 이걸 선파주기로 그 정정을 줬는데 행정 단위로 묶어보니까 빠진 다른 면에서 피해를 입었는데 빠진 지역에서 그것도 나중에 저번마다 엄청난 피해를 바로 이런
아,
힘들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일천 대표님 저기요 그 피해를 입은 대표님도 일로 오시죠. 여기 말씀하신 게 이 어르신들께서 이쪽에 그 되었는데 이번에 반드시 그러고 여기까지 왔어요.
아, 동화 동화 이거 피해입니까?
이거 예, 예.
어,
대각선 원래 작가시죠.
아, 전부 다 국악가.
네, 저거 다 손으로 다 만든 작품이에요.
아, 저거요?
네.
그래요?
얼마나 힘든 일로 지금 여기까지 또
아니, 아니, 저기 한번 가보세요.
네.
그럼 여기 집은 꽤 없어요?
이십 됐었어요, 전부 다.
물이 들어왔어요?
다 치운 겁니다, 지금.
아니, 그리고, 야, 어디 가니?
이게 이 집으로는 안 들어왔어요?
아, 집으로 들어가세요.
요거 우리 집에서 오늘 길 잘 핀 꽃이고 오시면 드리려고 이뻐서 꺾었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유월 이십오일 날 대통령이 왔다 가셨어요, 옛날에요.
예. 예.
근데 오늘 팔월 십오일이잖아요.
예.
당 대표님.
대표님이 오실 줄은 몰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여기 무슨 꽃인지 아십니까?
이거 수국 아니에요? 이게 수국이죠.
아니에요. 이건 수국이고 이거는 딸이야입니다.
빨간 거. 어, 빨간 거. 어?
딸이야.
딸이야.
근데 대통령께 이걸 세 송이를 드렸더니
달리아.
예.
금방 알아보시면서 이 아까운 꽃을 왜 꺾느냐 그러면서 너무 즐거워하셨어요.
어. 아, 이게 꺾이셨어요. <laughs> 이거, 이게 수국, 이건 수국 맞죠?
중국 맞죠?
수국 이거 딸이야?
달, 달리아.
딸이야요.
달리아.
아, 달리야.
네.
달리아는 제가 아니, 아니, 이제, 고무줄을 이렇게 묶여, 묶였네.
지금 버리셔도 됩니다, 이제.
아이고야.
아, 저는 마음이,
고무줄인데
<laughs>
마음이 아프실 텐데, 꽃까지 준비하신 게.
저 마음 아플 거 하나도 없어요.
아, 이거,
저 오늘 바쁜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손수 지금이 다.
에,
이게 저 물을 통해서 떠내려간 게 있고, 이거는 구제를 했어요.
예. 떠내려가는 거를 침수 놔둔 거.
아니요, 떠내려가는 못 잡았죠.
못 잡고,
예, 지금 저기 저 창문으로 물이 들어와서요.
어, 저, 저쪽으로요?
예, 여기 잠깐만 와보세요.
예, 예, 예.
그만, 그만 붙어주세요, 이제.
아, 사모님이세요?
예.
아이고.
여기에 지, 저 주방이 하나 있었는데요.
예.
이걸 부수고 일리 물이 들어가서 여기 이제
아, 이쪽으로.
이게 다 치운 건데.
흐르고 저기 두 줄 있는 데까지 물이 찬 거예요, 여기까지.
아,
그러면 조각품이 문 앞에 놔두면 다 떠내려간 거예요.
요 앞에 놔둔 건 떠내려가고.
예. 저건 나머지고요.
예.
그래서 이게 억지로 여기를 막고 지금 이제 이런 뭐 가재도구나 이런 거는
어. 음. 그러니까 물이, 아, 이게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서 이렇게
길
범람을 해가지고 그게.
흘려들어갔구나, 이렇게.
저기를 막으니까요. 저기 댐 역할을 하면서 여기가 터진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이게 나무 같은 게 떠내려오니까.
이게 터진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하는데 아스팔트가 저 운동장 아스팔트가 전부 아침 새벽 민심이 일어나서 다 떨어졌어요.
음, 물이 막히니까 일이 터버렸구나, 물이.
근데 이게 조합장이 굉장히 정말 조합장 때문에 이십삼 일 날 제가 안 죽었습니다. 그분, 한림조합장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대한민국 최고의 분이십니다. 근데 어떠시냐면 물을 일주일치를 갖다 주시는 거예요. 물을 못 먹고 있으니까.
예.
그러더니 거기다 소화기를 하나 가져오신 거예요. 그럼 이 양반이 왜 소화기를 보냈나 그랬더니 지붕에서 불이 난 거예요. 합격을. 삼십 대 뛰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안에서 이십사 일 날 저는 자살을 했을 거예요. 견딜 수가 없어서. 나는 여기 한림조합장이 저는 살려준 겁니다.
산림조합장. 전국 산림조합장 네, 산림조합.
아, 이어서
이, 이 요새이 알고 봤더니 팔 년을 산림조합장을 하셨대요. 얼마나 끈기가 좋으신 분이에요. 이거 저 좋은 분 하나 소개시키려니까 여기 저 박 시장, 먼저 시장님이 이유를 성가해 주시더라고요.
음.
그 이유를 안 해서 이십사 일 저는 세상 하직할 뻔했습니다.
음. 부시장님, 여기가 하천, 하천이면 너무 좁, 좁네요, 진짜.
네. 이제 계곡, 예, 계곡, 계곡이니까, 예, 이제 이렇게
다 그렇습니까, 지금? 네. 근데 이게 지금 다 이쪽으로 지금,
하천이라고, 예.
이게 계곡이 하천이 바뀌어버렸어요. 여기, 여기 이쪽으로 날아가 버려갖고 이게 좁았었는데,
예. 예. 음, 저런 검은 케이블은 뭐예요?
저는 이제 그 가로등이나 뭐 기타 등등 케이블이 저 안으로 들어 지나갔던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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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하지만 잠깐만 이게 좀 지켜보실래요? 이게 지금 내년에도 또 비가 오면 똑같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현상이에요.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넓히든가 파든가 뭐.
그래서 아까 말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사전에 여기 또 차단대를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아, 예, 그런 사업을 여기서
음.
소규모 사망댐을 이렇게 몇
진행해서,
음.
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워낙 이게 깊어가지고,
근데 이제 정부는 이제 뭐냐면 피해 난 것만 예산을 지원해 주지, 앞으로 그 피해 날 거를 대비해서 미리 예방하는 예산을 안 보내는 거예요.
음. 음.
이제 그런 거를 참고해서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이 하천 폭으로 봐서는 조금만 불안에 산 건가요?
지난번처럼 똑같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몇 킬로나 됩니까, 여기 구간이?
여기는 전체 우리 왕숙천, 여기도 왕숙천 분지인데 여기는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주름상이 팔백이십,
이로, 이로도 사람이 다 살 거 아니에요?
사람은 이제 일부 살고 있고요.
응, 응.
나머지는 산지입니다.
응.
예.
이런,
잠깐만요.
부지사님이 잘 챙겨주세요.
예. 아니, 이게, 사장님, 이게 여기 보니까 좀 좁고, 여기 삼 점 몇 개 된다는데, 비만 오면 불안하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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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불안한 것보다 가끔 나무와서 저걸 부딪힙니다.
예.
그런데 허리띠를 매고요.
예.
그걸 나무를 건진 적이 몇 번이야. 마누라가 몰래 마누라 몰래 그런 짓을 해서 해마다 그렇습니다.
어, 이 막히니까.
네, 제가 저기 온 지가 삼십오 년 됐는데 바깥에 한 번 안 나가는 사람입니다.
사모님 잠깐만 와보세요.
네, 네.
이제 다 들어가 이제 쓰러질 날이 금방 올 거예요.
아니, 지금 사모님 몰래 가가지고 밧줄을 묶고 나무 같은 거 건져오고 막 그랬대요.
네, 맞아요.
그렇게 했어요.
근데 삼십오 년 살아도 이런 사태는 처음이니까 뭐 너무 놀랬죠.
진짜 위험 말씀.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이게 만약 한 번 오래 이런 일이 있잖아요.
예.
음,
그러면 비만 많이 오면 이제 그 걱정이 되는, 될 거예요, 이제.
음.
잠을 못 자죠.
또 이제 비가 들이닥치면.
네, 어저녁에도 너무 긴장을 했어요.
제 칭찬할 분이 하나둘이 아니에요.
음.
아까 산림조합장님 저를 살려주신 분이고 평생 은인이십니다. 근데 아주 멋진 분 아니에요. 사십오 년을 산림조합에서 일을 하시고 또 지금 십팔 년을 조합장님으로 계신 거예요.
음.
이 어른이 소개를 좋은 사람 하나 소개시키라 그랬더니 저를 소개시켜서 제가 오늘 살아있는 거예요.
음.
그 은혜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오래 사셔야지, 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팔십두 살인데 내일 죽을지도 모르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저기 근데, 저기 떠내려간 거, 그 피해도 있고, 이건 이제 건진 거잖아요, 그냥.
대표님 오래오래 사십시오.
네. 아, 요거는 여기서 그래도 바깥으로 밀린 거를 찾아낸 거야.
예, 예, 예. 예, 찾아낸 거고.
이 철판이 날아가서 새로 갖다 씌운 겁니다, 이게.
요거, 요거를.
이게 다 날아가니까
여기 대표님 중요한 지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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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그러면 여기, 이 선생님 또 피해 이런 거 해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아까 이제 부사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그 전부 다 검토를 하고
예, 예.
제, 제가 깎은 거지만 얼마가 짜린지는 모르고 어떤 사람한테는 오백도 받고 삼백도 받고 백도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 어떻게 정부에다 올, 갑자기 와서 올리려는데 계산을 할 수 없더라고요. 양심을 어디에다 두는지.
선생님, 그러면 평균 가격으로 올리세요. 예, 예, 예.
평균가격이요.
너무 비싸게도 올리지 마시고,
그러면
대표님 이건 결제해야 돼요.
너무 싸게도 올리지 마시고, 지금까지 파셨던 거 평균 가격으로 올리세요.
예, 예. 하여간에 대표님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우리 집 찾아오셔서 정말 좋습니다.
네. 아유.
여기가 좋다고 했습니다.
아이.
여기서 저 물을 보면서 평생을 여기서 죽겠습니다. 이걸 저 완공되는 날 기생 불러다가 잔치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기생이 있어야 좋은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요즘은 예술가라고 합니다.
예술가요?
예.
아, 예술가를 불러오면 되죠.
예, 예, 예.
박 시장도 예술가를 좋아하죠.
아, 예.
다음 주
예, 예,
아니, 하고 예, 거기 내려가면
내려가, 내려가시면 돼요.
대표님
타고 가야 돼요?
내촌 교육문화센터.
예, 걸어가야 돼요.
내촌 교육문화센터.
예, 예.